정말로 사태가 심각합니다. 정부에서도 다 파악을 못하는 상황입니다.
한 시간 있다 전화를 하면요. 지금 고라니를 쳐갖고 자기 병원에 이송됐는데 A에서 사진을 퍼온 걸 저한테 보내주더라고요. 지금 다른 분이 지금 나오셨는데 이건 또 누구시죠?
예?
지금 뭐 찾으려는 사람이 또 나왔는데 이거 뭐죠?
우리 통화하신 분이 지금 보니까는 으로 사기를 계속 치고 있어가지고.
제가요? 제가 사기를 친다고 어떻게 자신하세요? 저 레이를 탄 적이 없어요, 진짜.
나는 자신하지. 어차피 이거 경찰에도 그대로 제보할 거거든요.
아, 어르신도 예, 하세요. 예, 하십시오.
어?
예.
여보세요? <laughs> 이 새끼. <laughs> 여보세요?
예.
야, 사기 너 왜 전화 안 받아? 이 새끼 전화 끊어버리네. <laughs> 공개 수배하겠습니다. 현상금 천만 원을 걸겠습니다. 이놈이 그동안 사용했던 전화번호 오픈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요즘 일반 중고차 플랫폼으로 많은 분들이 중고차 직거래를 하시죠. 마켓에서만 일 년에 십만 대 이상의 중고차 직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나머지 플랫폼까지 다 하면 얼마나 많은 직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지금 국토부에서도 다 파악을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나는 돈도 없고 중고차 딜러한테 주는 수수료가 너무 아깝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보통 직거래를 하실 텐데요. 직거래가 마냥 좋기만 한다면 저희 같은 중고차 딜러들은 다 망하겠죠. 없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 소비자분들이 바보도 아니고 굳이 딜러에게 수수료까지 줘가면서 믿을 수 있는 업체를 찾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직거래가 그만큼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직거래는요, 안전장치가 없습니다. 해당 플랫폼은 책임을 져주지 않아요. 오로지 당사자끼리 해결을 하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 직거래를 하다가 사기를 당하면요, 그 사기꾼을 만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사기꾼 얼굴도 보지도 못하고 사기를 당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정말 큰 사건입니다. 오늘 피해자께서도 이 마켓에서 중고차 직거래를 해보려고 하시다가 결국엔 사기꾼에게 돈만 뜯기고 마셨는데요. 두 번이나 이런 사기를 접하시고는 얼마나 열이 받고 화가 나셨는지 비슷한 사기 수법을 발견하실 때마다 저희 세일카로 계속 제보를 해주셨습니다. 최근에 포착된 것만 해도 수십 건입니다. 피해 제보가 계속 늘어나는 상황인데요. 그 규모가 상당합니다. 조직적으로 움직이지 않고서야 이럴 수는 없겠죠. 일단 오늘 이놈의 사기 수법 및 몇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끝까지 꼭 보시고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에서 엘에프 소나타를 엘피지를 구매하기로 하고 자동차 이전하려면은 매도용 인감이 필요하잖아요. 그거하고 자동차 등록증하고 찍어서 보내면은 탁송기사 오면은 입금을 해주기로 하고 인감하고 자동차 등록증하고 이제 사진을 보내더라고요. 자기가 탁송기사를 부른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뭐 배치됐다고 명함하고 보내고선 탁송기사랑 통화를 하고 키를 넘겨주는 즉시 저도 이제 입금하기로 하고선 탁송기사랑 통화하면서 키를 받, 받았다. 이제 출발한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입금을 이제 했거든요. 탁송비까지 이백이십구만 원이요.
몇 년식인데요, 이게?
십사 년 엘에프 소나타 이 점 영 엘피지요. 이십이만 정도 탔어요.
결론은 지금 이백이십구만 원을 사기꾼 계좌로 이체를 하셨단 말씀이신 거죠?
사기꾼 계좌가 아니라 자기 와이프 통장으로 넣어달라고 해갖고 입금을 했거든요.
예.
그 직거래가 이래서 무서운 거예요, 고객님. 무조건 차주한테 넣어야지 나중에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동차 매도용 인감 보시면은 차주하고 자동차 등록증하고 보면은 차주 이름이 나오잖아요.
네.
그게 일치해갖고 저는 매도용 인감을 뗐으니까 제 이름까지 나오니까 저는 의심이 안 했었거든요.
그거 얼마든지 포토샵으로 작업 다 되고요. 원래 차주가 됐던 다른 플랫폼에 이제 차를 팔려고 내놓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를 퍼다가 그래서 올리는 사기꾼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고객님이 거기 딱 걸리신 거예요, 지금 현재. 근데 중요한 거는 고객님은 사기꾼한테 돈을 송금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백이십이면 요것도 말도 안 되게 절반 가격인데, 고객님? 고객님도 싼 거를 보셨구나, 또. 이게 시세가 대충 얼마인지 아시죠?
대충 저도 보니까 한 사백 정도 나오더라고요.
예.
정확하게 아시네요, 고객님. 근데 어떻게 이백만 원을 살 생각을 하셨어요?
좀 현혹되게 써놨더라고요.
음.
그래갖고 댓글이 좀 많이 달렸었어요. 근데 사기꾼은 전화기를 꺼놨는데 탁송기사라는 사람은 제 전화만 안 받게끔 이렇게 걸어놓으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탁송기사가 시간을 질질 끌었거든요. 휴게소에서 화장실 가서 전화를 못 받았다. 웃긴 게 이제 아 휴게소에서 잠깐 잠들었다 그러면서 한 시간을 늦춰주고 한 시간 있다 전화를 하면요.
예.
지금 고라니를 쳐갖고 자기 병원에 이송됐는데 딴 기사분이 배치돼갖고 이 차를 이송할 거다. 자기는 많이 다쳐갖고 병원을 가고 있다. 근데 자기가 그 정도 다쳤으면 차도 많이 망가졌을 텐데 앞뒤가 안 맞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고라니 친 거를 사진 보내달라 그랬어요.
아.
그랬더니 네이버에서 사진을 퍼온 걸 저한테 보내주더라고요. 세 시에 받기로 했는데 여섯 시까지 이제 그렇게 막 핑계 대더니 곧 도착합니다. 그러면서 아예 저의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일단 그 세 고객님 거기 보
네.
보신 거
그대로 있죠, 그거는.
찍을 했더니 정지 뭐 이런 식으로 떠갖고 이게 다 삭제됐더라고요, 이게.
예.
다른 피해자분들이 신고를 했을 거예요.
허위 매물이다.
네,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당하신 분들이 많다는 얘기네, 결론은. 그리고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경찰에서 신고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요.
예, 그 벌써 그래갖고 그날 가갖고 저희한테
하셨어요? 아, 잘하셨네요.
경찰에서 뭐라 그래요?
일단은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사기꾼들한테 너무 관대해요, 우리나라 법이.
일단 이 사기꾼이 문자로 전송했던 조작된 사진, 저희가 포털 사이트에서 원본을 찾아냈는데요.
문서 안에 글자만 교묘하게 바꿔놨습니다. 이렇게 탁송기사를 꼭 자기가 부르겠다고 하고 그 기사가 전화통화가 안 된다고 문자한다면 백 퍼센트 무조건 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시세가 너무 싸면 야, 내가 꿀매물 잘 찾았구나, 내가 행운이구나, 이렇게 좋아하실 게 아니라 일단 의심부터 해보셔야 합니다. 피해자께서 얼마 후 또 시세보다 싸게 나온 포드 중고차를 마켓에서 발견하시고 구매를 시도하셨는데요. 이번에는 정말 조상님이 도우셨나 싶을 정도로 극적으로 사기 수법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 기막힌 상황 한번 보시죠.
차는 볼 수 있는 건가요?
요거 차량 뭐 보실 수는 있는데 지금 제가 요 다른 차를 구매를 해가지고요. 요거를 세워뒀는데 지금 근데 뭐 확인을 하려면은 껍데기밖에 확인이 안 되니까
차는 그럼 뭐 거기서 가갖고 보고 바로 계약금을 넣으시면 되는 건가요?
보시고 만약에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차는 가져가실 수 있어요.
네.
뭐 제가 부탁을 해가지고 뭐 우편함에 차키를 넣어두던가 기사님한테 부탁을 해서 차키를 좀 배달을 해달라고 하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차를 먼저 가져가시고, 인감 같은 경우는 제가 뭐 내일까지 보내드리면 사장님이 등록사업소에서 이전하시면 되니까
계약금은 뭐 얼마 정도를 넣어야 될까요?
차량 금액을 다 입금을 해주셔야죠.
아, 그럼 금액은 더 깎을 수는 없는 거네요?
한 삼십만 원 정도 제가 빼드릴까 싶거든요. 풀거래 하시면 제가 사백오십까지 내일, 아니면은 제가 지금 우편함에 넣어둘 테니까 차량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거래하시고 우편함에서 차키 가져가시겠어요?
네.
차키를 가져가기 전에 사장님 입금을 주실 때 제가 등록증하고 계좌번호를 사진으로 먼저 보내드릴게요. 인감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퇴근을 해가지고 뭐 시간이 되면 떼고 안 되면 내일 오전까지 떼가지고요. 빠른 등기로 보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차량 확인 후 사기꾼에게 전화를 걸어보는데
예, 차 지금 대충 거기는 봤고요. 이게 타이어가 거의 다 됐네요. 사백에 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사백삼십까지는 드릴게요. 더 이상은 좀 힘들 것 같아요.
네.
사백삼십이고 입금 확인되면은 동원 비밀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하늘이 도운 건지 갑작스런 고객님의 차량 사고로 입금 시간이 미뤄지게 된다.
지금 씨디기 하다가 여기 앞에 사거리에서 사고 나갖고 지금 전화가 늦어졌어요. 아, 제가 다치진 않았는데 오토바이가 신호위반해갖고 깠네요, 차를.
사장님 안 다치셔서 다행이네요.
죄송해요. 지금 이거 먼저 처리해야 될 것 같아요, 사장님. 그래서 좀 늦을 것 같아요. 전화드렸거든요. 예.
뱅킹을 안 쓰시는 거예요?
저는 거기로 하거든요. 씨디기로. 예.
어차피 처리하는데 뭐 한 일, 이십 분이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 이 사람들 언제 올지 알아요, 지금. 일단은 제가 이거 금방 처리하고 집에 가서 가면서 바로 입금 시켜드리고 전화 드릴게요. 기다려주셔서 고맙습니다.
계획을 변경하여 차량을 한 번 더 확인해보는 고객님.
네, 여보세요?
네네.
이거 혹시 저 말고 딴 분도 차 보러 오신 분이 있나요?
예, 딴 분 차 보러 오신다고 했었었어요.
앞에 유리에 사장님 전화번호랑 이게 다르더라고요?
아, 예, 예. 그 옛날 번호입니다.
아, 옛날 번호예요? 와이프랑 오면서 차나 한 번 더 보러 가자고 지금 왔는데 딴 분도 뭐 차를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계약하기로 했다. 근데 그분도 자기도 계약하기로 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어, 아니요. 그분 아까 전에 연락하신 분 같은데 뭐 연락 안 받았어요. 사장님이 구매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아, 이 사람 이상한 사람이네. 그럼 아까 그분이?
그쵸?
그 사람이 지금 실랑이하다 지금 여기서 지금 왔거든요.
아니, 아까 전에 밥 먹으러 가신다 하셨잖아요.
예. 네네네.
그래가지고 그분이 퇴근하시고 오신다고 했는데 운전 중이라고 뭐 말씀만 하시고 별말이 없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주소를 사장님이랑 그때 거의 동시에 보내드렸거든요. 별말 없으시길래 구매를 안 하시려나 보다. 그래서 저는 사장님만 기다리고 있었고, 근데 그분이 지금 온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럼 멀리서
사장님한테 팔죠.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시지도 않고 지금 차를 보러 간 건데 제가 그분한테 왜 팔아요, 차를? <laughs>
지금 다른 분이 지금 나오셨는데 이건 또 누구시죠?
예?
지금 뭐 차주라는 사람이 또 나왔는데 이거 뭐죠? 차주라면서 아까 그 전화번호 있잖아요. 거기다 이분이 통화를 하셨나 봐요. 그래갖고 차주라는 사람이 지금 나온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 뭐 그냥 옛날 번호 전화해가지고 다른 분이 받은 거 아니에요?
그 사장님 차 맞잖아요.
예, 차키랑 가져가시면 됩니다. 주소 알려드릴 테니까.
아니 아까 저도 이, 이 핸드폰 저분이 안 받더라고요. 그 옛날 번호라는 사람이. 근데 지금 전화가 오네요.
아니 뭐 구매를 하실 겁니까 마실 겁니까? <laughs>
아 구매를 할 건데 아 자꾸 이게 일이 꼬이잖아요 이게. 아 이 분이 지금 하는 말이 원 주인이 이 가격에는 안 내놨다고 얘기했다는데 이게 뭔 말이죠?
제가 차주인데? 그 사람은 제가 볼 때 이상한 사람이거나 딜러거나 뭐 둘 중에 한 명이고, 그냥 사장님은 거래하실 거면 그 사람 무시하고 그냥 저랑 거래하시면 돼요. 제가 볼 때는 거래 안 한다고 막 이런 쓴소리 해가지고 뭐 그러는 것 같기는 한데, 그 에이티엠기 옆에 가가지고 있거든요.
예.
전화 끊지 말고 입금 확인되면 제가 그 동호수하고 비밀번호 불러드릴게요. 제가 회의 들어가면 또 문자가 안 돼서.
걔네 깨름직해요 이게. 실없는 소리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저분들이 둘이 얘기하고 계신데 저걸 마무리 져야지 제가 들어가서 뭐 얘기를 하고 예, 입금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사장님은 어차피 저랑 제 차를 거래하는 건데 그분들 얘기가 뭐가 중요합니까?
아니 중요하진 않죠. 중요하지 않는데 현재 차주라는 사람이 나왔으니까 저도 이게 애매한 거잖아요. 백만 원짜리도 아니고 그러니까. 예.
그러면은 이백만 원 절반만 먼저 받고 제가 차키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그러고 나서 차키 가지고 사장님이 차에 가서 차 타고 그러고 나머지 입금해 주세요.
다 드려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저분들이 자꾸 쑥닥쑥닥 하면서 이런 이상한 얘기를 하니까 그럼 제가 가서 차주라는 사람 바꿔드릴게 한번 전화통화 한번 해보실래요?
그 사람은 차주가 아닌데 뭐로 통화를 합니까? 저는 그러니까 얘기할 생각이 없고 뭐 이상한 사람들인 것 같은데 저도 빨리 들어가야 되고 하니
네. 사장님이 말 한마디만 해주시면 되잖아요.
그 자리에 계시지 마세요. 그냥 차로 가시면 되죠.
예. 아 근데 지금 이분이 전화기를 자꾸 뺏었는, 뺏어갖고 끊었는데 자기 거라고 이렇게 제 우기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참 그냥 무시하세요.
아, 무시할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지금 이분이 자기 신분증하고 다 갖고 나왔어요. 자기 차 맞고 지금 경찰 불렀거든요.
아니 뭐 어떡하시, 뭐 그 자리 나오셔가지고 거래하시면 뭐 경찰까지 불러가지고 다 확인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하시고.
예. 예. <clears throat> 아 제가 그러면은 확실한 게 좋으니까 경찰 와갖고 대조해갖고 제가 전화 드릴게요.
예, 그렇게 예, 예.
피해자께서 이번에는 차를 직접 보고 거래를 하려고 했는데요. 입금하러 에이티엠기로 가시던 와중에 야, 이게 운명인지 필연인지 가벼운 접촉사고가 나서 바로 입금을 못하게 된 상황입니다. 이렇게 어영부영 시간을 끌다가 그 차량의 진짜 차주와 그 차 사러 온 다른 구매자가 이 세 명의 현장에서 딱 마주친 겁니다.
사기꾼은 어떻게든 둘러대서 빨리 계좌이체를 받아보려고 했지만 결국 그 이후로 전화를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야, 이런 경우가 참 있네요. 하늘이 도왔죠. 이렇게 두 번이나 직거래 사기꾼을 만나고 나니까 플랫폼 여기저기 사기 매물 올라와 있는 게 눈에 막 들어오셨다고 합니다. 중고차 플랫폼에서 정상 가격 천이백만 원에 올라와 있는 레이를 마켓에서 버젓이 칠백만 원대로 올려놨는데요. 자, 사진 보시죠. 하루도 안 지나서 채팅 연락 횟수가 이십오 건입니다. 이렇게 피해자들이 계속 걸려드는 거예요. 시세보다 너무 싸니까 연락을 하시는데 하, 진짜 너무 답답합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겠습니까? 제발 좀, 제발 좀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이번엔 제가 직접 구매자로 위장해서 이 사기꾼 새끼들에게 연락을 해봤습니다. 아주 말은 천상유수입니다.
네.
저도 뭐 그런 걸 막 뒤져봤는데 여기 금액이 시세보다 싸게 나왔더라고요.
왜냐면은 제가 다른 차를 구매를 해서 이 차량이 필요가 없어가지고 빨리 처분을 해야 돼요. 그래서 빨리 이제 저렴하게 그냥 좋은 분 만나라고.
그러면 이게 뭐 처음부터 뽑아서 타신 거예요?
예.
어, 그러면 뭐 관리 잘하셨겠네.
예, 관리는 뭐 제가 얼마 전에도 하부 쪽 칠십만 원 들여가지고 소모품들 다 갈아가지고 차량에 문제가 없어요.
그쵸? 여기 그러면은 지역이 어디 있는 거예요?
예, 천안입니다, 천안. 네.
그러면 제가 이거를 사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부터?
오셔가지고 시간이 서로 맞다면 차량을 구매를 해서 끌고 가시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은 차량을 사장님한테 넘긴다는 그 매도용 서류를 받- 발급을 받아서 제가 등록증이랑 사장님한테 드려요. 그거를 제출을 하면 사장님 명의로 이전이 완료가 되세요. 그렇게 하면 이제 거리가 멀다 보니 대리하시는 분들 탁송 기사님들 불러가지고 여기서 사장님 쪽으로 차량을 출발시키는 거예요.
돈을 다 드려야지만 저한테 차가 오는 거 아닌가요?
돈을 먼저 입금을 받고 제가 하는 게 아니고요. 탁송 기사님한테 차키 두 개, 그 매도용 서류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 그 서류랑 자동차 등록증 서류를 탁송 기사님한테 드리고 출발하시면서 탁송 기사님한테 그 사진을 찍어 보내달라고 하시면 되거든요. 제가 드린 서류를, 그 계좌번호를 제가 드리면 그때 입금을 해주시면 돼요.
돈을 다 드려야 되나요? 아니면 계약금만 드려야 돼요?
어, 돈은 다 주셔야죠. 왜냐하면 모든 서류를 다 보내드린 거기 때문에 차량이 도착하고 나서 사장님이 만약에 연락이 안 되시면 저는 방법이 없어요.
네. 저는 궁금한 게 예를 들어서 반대로 돈을 다 드렸는데 만약에 제가 차를 못 받으면 어떻게 되죠?
네? 네? 네.
반대로.
탁송 기사님이 전화가 가시잖아요. 그러니까 탁송 기사님들은 다 보험도 등록돼 있으시고 정식 업체분들이시잖아요.
나 그럼 직접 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려면 시간을 맞춰야 되고요. 근데 만약에 탁송 거래를 하셔도 도착을 했는데 사장님이 뭐 차량이 조금 단순 변심이나 사장님 요구 말고 그냥 다른 거 구매하겠습니다라고 하면은 제가 만약에 탁송 비용 왔다 갔다 하는 비용을 다 물고 그냥 탁송을 보내주시면 되고요.
네. 네.
근데 만약에 보냈는데 차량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그건 제가 사기가 돼요, 사장님. 그거는 어쨌든 제가 사장님을 속여서 판 거잖아요. 그러면 사기죄로 사장님이 저를 고발이 가능한 거예요, 그게. 그러면 저는 지금 벌금 물고 뭐 깜빵 가야 되는데 나이 먹고 그럴 리는 없잖아요.
아, 나이가 혹시 죄송한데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팔십구 년생입니다.
아, 저는 직접 만나서 당사자 간의 거래를 하고 싶은데 혹
근데 직접 만나시려면 이전이 안 되시는데, 네, 밤에 만나야 되니까.
밤에 만나야 되니까 뭐 이전이야 뭐 그 다음날 쳐도 되잖아요. 제가 일찍 가가지고 아홉 시에.
어, 그러려면은 서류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서류를 준비하려면은 사장님이 뭐 오셔가지고 구매를 하실지 말지도 모르는 문제라 서류를 미리 떼놓을 수도 없는 상태고.
아니죠, 아니죠. 만약에 오늘 저녁에 제가 만나잖아요. 그러면은 계약 드리는 게 있잖아요.
아니, 계약금을 주셔도 다음 날에 제가 서류를 내야 되잖아요. 뭐 사장님이 또 서류를 받으러 오셔야 되잖아요.
아니면 거기서 뭐, 뭐 모텔에서 한번 자죠, 뭐.
뭐 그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제가 오전에 시간이 안 되잖아요.
아, 그러시구나. 아, 차는 진짜 시세보다 싸서 관심이 있거든요.
예.
싸게 내놓으셨길래, 아, 혹시 이거를 또 사기치는 거 아니고, 허위 매물 있잖아요.
네.
예전에 허위 매물 많았잖아요.
옛날에야 뭐 당했겠다마는 요즘 세상에 그런 사람들도 없죠. 아니 뭐 편하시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타고 싶은데 차주분이 시간이 또 안 된다고 하시니까 낮에. 아니면은 제가 회사 근처로 가면 안 돼요?
요 차량을 안 타고 제가 다른 차량으로 보냅니다. 근데 굳이 만약에 요 차량을 회사로 끌고 가면은 전 퇴근할 때도 대중교통 이용하고 이렇게 불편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이거 등록증이랑 차주분 신분증 받아볼 수 있어요, 제가? 보내,
등록증이 어차피 차, 그 신분증이랑 똑같아서 등록증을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어, 신분증이랑 같이 주시면 좋겠는데.
등록증이나 신분증이나 정보가 똑같잖아요.
그러면은 그 등록증, 아, 그 보내줄 수 있어요?
아, 예, 보내드릴게요. 아, 그럼 바로 구매를 하시겠다는 거예요?
예, 하려고 욕심나서.
아, 예, 지금 바로 같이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예. 아우, 이 사기꾼 새끼 이거 진짜 욕나네. 이걸 잡아 죽이고 싶네, 진짜. 일단 이 차량이 시세보다도 쌉니다. 한 이백 전후반은 싸게 이 녀석이 올려놨어요. 왜냐? 시세보다 싸야지만 전화가 할 거라는 걸 누구보다 또 이 사기꾼들은 잘합니다. 잘 캐치를 해요. 그래서 소비자분들도 야, 이거 시세보다 어머 이삼백 싸네. 대뜸 그거를 물게 됩니다. 일단은 이 사기를 안 당하시려면 방법 뭔지 아세요? 시세보다 싼 걸 보시면 안 돼요. 이유 없이 싼 매물은 절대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자, 아무튼 어, 지금 요 녀석이 등록증을 보내준다고 했으니까 등록증까지 보고 제가 참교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서민재 요 이름이 맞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뭐 차가 계속 이상 없다고 말씀하시니까 얼마를 넣어야 돼요?
탁송 비용이 한 팔만 원 정도 나오는데요. 그거는 제가 부담을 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오백만 원만 넣어주시면 돼요.
한 사백오십이 안 될까요?
아, 그 정도까지 제가 한 삼십만 원 정도 빼드릴게요, 그러면.
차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이, 기왕 해주시는 거 이십까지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은 사백육십만 원 정도는 괜찮으세요?
아, 그냥 기왕 까주는 거 그냥 사백오십에 딱 그냥 기분 좋게 해주세요. 바로 돈 싸드린다니까요.
알겠습니다. 차량 잘 사용해 주시고, 이거 차량 진짜 제가 애지중지하면서 타던 건데 뭐 좋은 분 만났다고 생각하고 제가 오십만 원 빼드릴게요, 그럼.
괜찮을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러면 사백오십에 계약하는 걸로 하시고요.
네.
근데 이게 요즘에 뭐 허위 매물도 많고 도 막 사기꾼들이 많잖아요. 사실은 만나서 이렇게 직거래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아, 네.
아예 시간이 걸린다고 해도 또 다른 사람들 전화도 많이 온다고 하니까는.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이거 탁송도 부르면 한 이십 분 안에 배차가 되니까. 근데 만약에 이십 분 만에 전화가 안 오고 뭐 제가 연락이 안 되면 제 전화번호랑 제 저거 등록증만 가지고 경찰서만 가도 바로 저 그냥 잡히는데.
근데 이름이 서씨라고 하셨잖아요. 혹시 그 저번에 레이도 한번 하지 않으셨어요? 레이?
레이요?
예.
아니요?
목소리가 서씨가 맞는데.
어, 아닌데요, 저는?
오호, 우리 여기 서씨가 맞는데, 물론 뭐 본명은 아니겠지만
저는 이 차를 지금 처음 타는 사람인데요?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어요. 세일카라는 업체고요. 제가 대표 엄만호입니다. 우리 통화하신 분이 지금 보니까는 으로 사기를 계속 치고 있어가지고, 예, 제가 목소리를 듣고 싶어서 제가 전화를 직접 한 거거든요.
제가요? 제가 사기를 친다고요?
네, 제보를 제가 많이 받았어요, 이거.
어떻게 자신하세요? 저 레이를 탄 적이 없는데요.
나는 자신하죠. 어차피 지금 녹취록 이거 뭐 영상으로 올라갈 거지만 이거 경찰에도 그대로 제보할 거거든요.
아, 올리시고. 예, 하세요. 예, 하십시오.
어?
예.
여보세요? <laughs> 이 새끼. <laughs> 지금 알고 있는 겁니다. 지금 아, 이거 사기가 뽀록 났구나. 자기가 떳떳하면 전화를 끊을 필요가 있나요? 난리법석을 펴야 되는데, 아이고 그렇게 하세요 하고 끊어버리잖아요. 그죠? 이 친구는 제가 목소리도 있기 때문에 경찰에 빠르게 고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기꾼한테 제가 지금 전화를 했는데 안 받습니다. 이제 이 시간 이후부터는 절대로 안 받을 거예요.
님께서 통화 중이어서.
안 받죠? 다른 전화를 한번 해볼까요? 여보세요?
예.
야, 사기 너 왜 전화 안 받아? 이 새끼 전화 끊어버리네. <laughs> 사실 제가 통화를 좀 길게 하고 싶었는데 그냥 끊어버릴까봐 육두 문자를 하고 싶은 마음을 꾹 참았습니다. 이제는 아무리 시도를 해봐도 받지를 않는 상황인데요. 물론 다른 방법 많기 때문에 계속 접촉을 시도할 겁니다. 현재 이렇게 해서 중고차 직거래 사기를 당하신 분들과 함께 단체 톡방이 만들어졌습니다. 언제든 동일한 방식의 피해를 당하신 분들은 저희 셀카로 제보 전화를 부탁드리겠고요. 피해자가 너무 빠르게 늘고 있기 때문에 이 사기꾼 새끼를 잡기 위해서 제가 파격적인 공약을 하나 할까 합니다. 바로 공개수배. 자, 목소리 다 들으셨죠? 피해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오늘 저와 통화한 이 뻔뻔한 사기꾼 새끼에게 제가 현상금 천만 원을 걸겠습니다. 이놈이 그동안 사용했던 전화번호 오픈하겠습니다. 야, 너 이거 본명 아니고 너도 알지? 내가 못 찾을 것 같지? 야, 이 새끼 이거 너 뒤에서 꼭꼭 숨어서 계속 새치혓바닥 놀리고 있어봐. 내가 장담하는데 수단과 방법 안 가리고 너 그 뻔뻔한 낯자 카메라에 담아서 내가 꼭 평생 박제해줄게. 너는 언젠가 후회할 날 올 거다. 알았어? 오늘도 믿을 수 있는 업체와 거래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해드리면서 다음 후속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